어이구, 엄마 잘 걸으시네.
비싸갖고.
다리 조심해. 다리 걸리면 넘어지니까. 다리 조심해요. 무릎으로 다리를 끌어올려요. 다리 턱하고 뭐 걸리면 넘어져요. 좋죠? 여기가 병원, 힘찬 종합병원.
음,
우리 교회 쪽에 바로 옆에. 교회 뭐 여기 이, 삼 분만 오면 공원 있잖아, 이렇게. 그렇지. 할렐루야. 부모님이 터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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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덕. 오늘 몇 킬로 나갔어요?
음, 사, 사구?
사구가 아니고 삼구.
네. 삼구.
네.
예, 그렇지.
얼마큼 나갔어요? 전에는
음, 전에는,
삼십칠 점
예, 그렇고, 사십 킬로그램가 더 나갔지.
옛날에 아픈 다음에는
응. 아픈, 아프기 전에는 그렇게 했는데, 지금 싹 빠지니까 살이.
아버지 전에 사십 킬로그램 나갔고 삼십칠 얼마까지 갔다 왔는데 조금 살찐 것 같아.
예. 여기 와서 그때도 삼십칠 점 팔인가 얼마인가 나.
그랬어? 그러면 오늘 삼십팔 점 구 나왔으니까 잘하면 일 킬로그램 밥 먹어서 올랐나?
구. 많이 나온 거예요. 예. 아, 그랬어도.
어. 사십 킬로그램만 넘게 조금 드셔봐. 오늘도 저녁 육대장, 육대장은 육개장, 이화수 육개장 유명해.
응, 응.
육개장, 이화수 육개장이 있어.
아, 노랗게 벌써 솔 쏟아진 거. 솔, 솔, 솔.
솔방울? 솔잎. 어. 자, 여기 오른쪽이 병원이 들어왔어요. 저기 우리 교회가 보이죠? 주차장을 이거 써도 돼요.
음,
병원 주차장을. 왜냐면 이분들이 주중에 우리 교회에다 차를 대거든.
음.
네. 네. 교회가 보이고요.
여기도 올라가면 또,
네. 교회가 보이고요.
공원 같아.
올라, 올라오면 또 공원이지.
네.
근데 힘들어.
아이고, 바람이 확 내려온다.
네. 올라가면은 또 공원이 있어. 보면은 여기가 벚꽃이 또 싹 피더라고.
다 벚꽃이요. 우리 한국 땅에 벚꽃을, 응?
벚꽃이 많아졌어.
일본 사람도 났는지.
벚꽃을.
그럼, 거기 국화요.
그럼 원래 벚꽃이 일본 꽃이 아니라며.
거기 국, 국화라니까, 그, 그 나라.
일본?
그럼.
아, 일본 가봤어, 엄마?
어, 가봤지.
언제?
저기랑 영훈이랑 한나랑.
일본을 가셨다고?
응.
아,
한 삼, 사 년 됐나?
여행?
여행.
엄마 해외 간 나라가 어딘가 봐봐. 야, 이거 영석이 때문에 참 아버지랑 별나라 갔네. 어디 어디 갔어? 얘기 좀 해봐.
러시아, 러, 영국, 몇 년은, 예.
영국. 영국에서 몇 년 계셨어? 삼 개월?
아, 아니, 오 개월인가 육 개월인가.
어이구, 아버지랑?
예.
어,
그러니까, 세전에 가족이 싹, 예, 비자 내러 갔는데 안 돼갖고, 그냥, 예.
예, 어. 그때 여수 제일교회 왔었잖아.
짐 다, 예. 그냥 버릴 건 버리고 싣고 오라고.
예.
영훈이는 남아있고.
책도 우리다가 많이 갖다 놓고. 영혼이 남아있고.
예.
저기는 또 러시아.
러시아는 그냥 저기, 구주교회에,
간 나라들 얘기해봐. 간 나라. 러시아 가고, 영국 가고, 또 영, 영훈이랑 안나랑 필리핀?
예. 예. 터키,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저기, 일본.
일본, 키르기즈스탄, 예.
또 키르기스탄.
또, 예, 터키, 예.
터키? 어, 터키.
터, 터키 쿠르드가 있어.
크루, 응?
터키 쿠르드가 있어.
크루드, 크루드족.
예, 쿠르드지. 예.
전도하러?
예.
옳지. 십오 일 동안 가서 막 전도했지?
그렇지. 부리아트, 부리아트, 부리아트.
어? 두리아트는 어디요? 부리아트는 어디요?
예, 거기도 다네.
터키 저게?
러시아에서 다 종살던 나라들이야.
예. 옛날 이모라 영석이랑 교회 건축하러 어디 갔었지?
거기는, 거기는 태국, 치앙마이.
태국, 치앙마리.
거기 가서 이제 교회 짓고.
치앙마리가 아니고 치앙마이.
예. 치앙마이가 교회 짓고.
야, 교회 짓고?
예.
그리고 또 이제 간데 없나 이제?
가서 이제 중앙아시아, 예.
중아시아? 어, 그렇게 약간.
필리핀, 필리핀, 예. 예. 그러고 또, 예.
어머, 그래도 해외 많이 갔다 오셨네.
많이 갔지. 열다섯인가, 열여섯인가.
영석이 목사랑 더 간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응.
없을까?
필리핀하고, 예.
음, 그래요.
필리핀도 영석이랑 갔지.
엄마 어제 그, 그 아버지 칭찬한 걸 다 듣고 다 좋아하는 거야. 하나만 더 해봐. 아버지 좋은 점, 우리 아버지 좋은 점 좀. 아이고, 장구하고 뭐, 뭘 잘했다고 할까? 음악성 있고, 뭘 노래하고, 다름질.
노래 잘하고, 예, 단박질 하는 거, 예.
아니, 다름질을 잘하셨어?
스타트리야, 스타트.
에? 예.
아버지가 스타트야.
마라톤?
이렇게 가서 빵 하면 그냥 앞장서서 내가, 음, 아, 그렇지, 글쎄, 장구 잘 치고, 노래도 잘하고.
예. 예. 오라? 난 그건 처음 들었네? 아니, 달리기에서 뭐 일 등 한 적 있어요?
달리고서 일등 많이 했지.
뭔 데이?
예, 다른 박질 하는 거.
다른, 아니, 무슨, 무슨 데이에서?
리레이 선수. 학교에서도 초등학교 때도.
어, 팔 일오 광복절 때도 했나? 그런 때는 안 나갔지? 리 대표로는 안 나갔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걸 누가 뽑아서 세워서 야.
에, 아, 그러면은 그 아버지가 장구를 잘 쳤다고?
장구도 그냥 막 참 잘 치고 노래도 잘하고.
노래는? 그러니까 음, 음성, 음감이 있네.
<laughs> 지대로 안 배워서 그래요 진짜.
우리가 아버지 닮았나 보다. 아, 아버지가 노래야?
그렇게 그런, 예?
예. 예.
음에도 끼가 있는 사람이고 이 춤추는 거 그것도 끼가 있는, 그렇게 장구 잘 치고
예. 아버지가? 우와. 박자를 잘 맞췄어?
진짜 그럼.
그래요, 박자를 이렇게 잘 맞췄어?
예.
그러니까.
그랬는데 그때만 해도 다 거지 같으잖아 옷 입은 게.
예. 예.
근데 아버지는 반적으로 그럼 반적으로 그냥 한복 싹 해서 생겨 그냥 뭐 걸음을 걸어다 찰랑찰랑 찰랑찰랑.
엄마가 해줬어? 모시저고리? 우와. 한복으로. 어.
어.
그래요. 근데 아버지 좋은 게 많이 있네.
그런데
그럼 마지막 돌아가실 때 아버지가 진짜 좋은 말씀 했다며. 엄마한테. 뭐라고 했어?
여보 이리 와.
어. 어.
이제 한나가 사무쳐.
어디? 도립병원서?
예, 예, 예.
돌아가실 때? 이야.
오 일 만에 돌아가시는 거예요.
예.
한나가 다 이렇게 앉아서 주무르고 있어.
어.
그런데 여보 이러지 마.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왜?
어.
그러고 와서 이렇게 이제 저기 침대 붙들고 서 있으니까, 예, 서 있으니까 당신 수고 많이 했어.
어. 어. 야, 임종 전에? 어. 어. 와.
맨날 이빨 틀리도 그것도 닦아다가 끼워주고 뭐 조금만 먹어도 빼다가 닦아서 끼워주고, 예, 그래
어. 이야. 아버지가 엄마 수고했다고 해?
수고했대.
또?
그러더니 그래서 또 고마워 감사해 그 세 마디를 한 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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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사랑한다고는 안 했어?
예, 사, 그 소리는 안 하고.
안 했어? 여보 사랑해 안 했어?
<laughs> 예.
하, 했다고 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엄마 못 들었나 보다.
예, 그렇게 하고서 그답, 예, 숨을 못 쉬고 그답 그렇게 했지.
예. 이야. 그러면 내가 여수에서 막 임종 때 오는 날 그 전날이었어?
예. 그렇게 그 이제 오일날 숨을 거둘라고 했는데, 예.
응. 그 아버지 왜 땅, 뭐, 그 다리 논다고 보상받은 거 얘기 안 하고 가셨어?
응. 그런 걸 엄마하고 얘기도 아니야.
안 했어? 어디 돈 남았다고 안 했어?
돈 아주 없는 핑계만 대고, 아, 엄마 돈도 훔쳐가, 훔쳐가.
어. 통장에, <laughs> 아니, 아니, 통장에 팔백만 원인가 뭐 있다고 안 했어?
통장에 돈이 육십만 원이 있었대야.
예. 육십만 원?
예.
와.
그러는데 그 통장을 가지고서 이제 가져가서 조금 이제, 예.
예. 예. 파주, 영훈네. 마지막 엄마.
예.
그러면 영훈이가 참 얘가 좋은 일을 많이 했네. 아버지 마지막 그 항암하고 할 때 파주로 갔지?
글쎄, 그렇게 그냥 저기가 하영이 어매가 나는 이제 우선 교회 이제 이 기도가 나면은 또 와야 되고 자주 이제 오는 거지.
제수 씨랑이? 예. 어, 예.
그러면 이 똥꾸를 이렇게 엎드려서 항암 주사를 하면 이 똥구멍에다가 호수를 이렇게 굵은 거를 이 고짐 일 미터 되게 끼워 끼워 놓고서는 펌프질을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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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예, 예, 예. 어, 관장?
그러면 그 그렇게 해서 그, 그 통이 이제 이만하게 있어갖고
누가? 재수 씨가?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애초에 거기서 나와갖고 그렇게 하라고 해서 하는 거야.
와, 예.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할, 하려면 이 여기 이제 불알 청 늘어지면은 그게 얼마나 더럽고 보기 싫어.
예. 예.
그러니까 그 속 있는 빤스 꾸멍들로 이제 이렇게 하든가 이제 잠옷 같은 거 입었으면, 응?
그렇지. 예. 예.
그거 안 나오게 이렇게 올려서,
예. 엄마, 그 보니까 옛날 사진 앞에다가 까맣게 뭐 배다도 뭐 해대?
예, 배 여기서부터 배꼽 밑에서부터 싹 그냥 물에 발라갖고 그것도 다 그거 내가 그거 제 나왔을 때는 저들이 하지.
어. 약물? 어. 그걸 누가 한 거야? 영훈이랑 재수 씨가? 아하.
엄마가 이제 다 하지. 그러면은
하영이 하은이 어릴 때잖아.
그 하은이가 하영이가 그러게 할머니 할머니 배꼽 있는 데까지 하지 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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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할아버지, 예, 여기 머리 있어서 아파.
아파?
머리 털 있으니까.
누가?
하영이가 그래.
하영이가?
예, 네 살 그러네.
아이고, 어,
아파 할머니. 거기께는 바르지 마. 예, 딸 닦으려면 아파.
수고했구나. 예,
예, 그럼 거기는 물로 닦으면 된다.
예.
그런데 할아버지 아파.
애들이 그러니까 할아버지 정이 있네. 할머니랑 왜? 엄마 천천히 가. 아이고, 힘이 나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할아버지 얘기만 하면 힘이 나네.
차를 타고 이제 이렇게 가잖아.
예, 예.
그러면 꽃이 노랗게 이렇게 펴 있어.
어디가?
또 이런 풀숲이.
예, 누구랑 가?
영원히 차 타고 한 거.
아버지 모시고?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돌아가셨을 때?
예, 그러면 할머니 할머니 저 꽃 노란 거 차 아빠들어 세우라고 하고 거기 좀 꺾자고 할아버지 산소에 갖다 꼽아놓게.
예, 예. 어, 응, 응. 왜?
할아, 예, 할아버지가 좋아한다고.
어이구, 그런 생각을 다 했어, 애들이? 뭐라, 애들이 특이하네.
하영이가 그렇게. 그래 자꾸
그러니까 그때 엄마 파주에서 이제 할아버지 병관을 할 때 정이 들은 거요.
응, 그렇지.
아, 응,
그렇게 저런 꽃을 보면은 나는 이제 얼른 내려가고 자주잔 꽃부터 큰 것까지 하나 한 주먹을 꺾, 꺾는 거지.
응. 꺾었어? 그거, 그거 들키면 안 돼요.
그러면 예?
엄마, 그거 들키면 안 되는데 꺾었어?
그럼 꺾어서 이제 산에 갔다가 이런 물통 거 저기 사기통 거기에다가 다 이렇게 꽂아놓지.
예? 벌금 물어. 예, 예,
그러면 꽃이 금방 그냥 막, 예, 산수에다가 예, 우선 그렇게 해놓지.
예. 어디, 산수에다? 공주성? 아,
그러면 아이고 이쁘다고 하영이가 그렇게 좋아하고.
그러면은 우리 육남매가 형님부터 참 아버지한테 잘했어.
잘했어. 어쨌든.
다들 혜경이 뭐 한나 또 새로 들어온 우리 며느리들, 예? 뭐 큰 며느리부터 누구 할 것 없이, 예?
그
그리고 또 우리 사위, 또 우리 고모부, 우리 서운표, 또 누구냐 또, 예?
예.
다 잘했지 뭘 엄마. 우리 가정 같은 경우가 동네에서 그러면 어떻게 해?
그렇게 이런 꽃
우리 가정 잘못됐대, 잘 됐대?
잘 됐다고 일등 일등
잘 됐대?
처음에는 동네에서 막 뭐라고 안 냈어? 엄마 그거 꺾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꺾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이런 꽃을 보고서 할아, 할아버지가
아, 엄마. 동네에서, 동네에서 우리 집보다 잘 된 집 있대? 우성 동대리.
없어. 내가 봐도 없어.
없어?
아들들 잘 되고 시끄럽지 않고 집이 별로 없고.
응. 동네 사람들이 잘 됐대, 우리 집 보고?
예, 최고 잘 됐대.
아, 어.
오준현이가. 예, 우리 동네에서는 최고 잘 됐다고.
처음에는 신학교 가고 할 때 그렇지 생각 안 했을 건데.
그 신학교님 뭐니 그런 사람들 생각 안 하지.
처음에는,
아버지가 이렇게 미워했지. 나는.
아, 동네 사람 뭐라고 하고 아버지가 신학교 간다고 창피하게 생각했어?
응. 그래, 아버지가. 그러니까 단질이 그 부대에서 차 한 차를 갖다가 옷을 군인복 그걸 입었다가 죽을 때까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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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저기 군대들 입는 옷만 입었다고 그렇게 한 사람이 아버지랑 둘이 이제 그 저기를 풍저포 그 논을 가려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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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래, 천천히. 천천히.
이 냇물을 건너가 어떨 때는.
천천히. 예.
그래서 그래 다들 그러더라.
어. 어.
그, 그 신학대학 열 개 가르치는 하나 가르치는 게 낫지.
뭐라고? 뭐라고 했다고?
신학대학 열 개 가르치지 말고, 예?
어.
일반 대학 하나를 가르치지.
누가?
그렇게 그 저기 단질이 그거 옷 도둑놈 제대한 사람, 그, 예.
예. 아버지한테 그런 얘기 하더래?
그, 그 사람이 이제 한 거요.
아.
내가 그래서 짐작이로, 응, 그, 그 짐작이로 내가 누가 그랬어?
그러지, 그 당시에 맞는 얘기지. 어.
이봉주 했구먼. 그런 게 아니요, 지랄하네.
응. 예.
아니 이봉주 뭐 가서 얘기 좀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봉주가 그게 보통이 아니잖아.
<laughs> 어,
그러면 뭐 언제 내가 그렇게 했느냐고 막 덤비고 싸우고 그럴게니.
예. 어,
응. 그러니까 아니다. 그러면 단질이 그, 예, 군인 옷, 예, 차를 갖다가, 예, 예,
어. 단질이 군인은 아버지한테 이제 안 좋게 얘기했구나. 야, 네 아들 저 신학교 보내면은 신학교 열 개보다도 일반 대학 하나가 낫다.
예, 그렇게 그 집이 집구석에 하나 된 것이 없어.
아, 안 됐어?
그럼 잘 됐지.
우리 집은 잘 됐잖아. 하나님이, 응,
그래서 내가 어쨌든 누군가 알아봐서 너희가 잘 되나, 내가 쫓아간다 수는 안 하고 너희가 잘 되나, 우리가 믿는 사람이 잘 되나, 이렇게 다 서서히 보면은 다 안다.
어, 쫓아간다겠어? 어, 보자. 예. 그래서 엄마가 그런 것 때문에 신앙생활 잘했구나.
예. 그럼,
엄마, 신앙생활 잘했는데 내가 볼 때는 그 하나님을 잘 섬겼고, 그리고 목사님들도 잘 섬겼잖아.
어. 그럼
목사님 특별히 마음속에 미워하고 싫어하는 거 있었어? 그런 목사님?
없어.
누구 기억해봐. 목사님 누구누구 경험했지? 처음 교회 갔을 때?
누구 뭐 처음부터 송 목사님이고, 응, 유광신 목사님이 부흥집회 이제 왔는데 그 밥을 내가 이제 이렇게 하고 한 권사님 가서 이렇게 해주고 그러니까 밥상 데려오서, 예, 얼른 들어오시라고 잠깐 기도, 기도한다고 들어오시라고 그러더라고.
처음에가 성 목사님이었지. 그분이 전도했잖아. 부흥집회 오신 분이고. 그래. 응, 응, 예. 어, 어, 신령했어. 예. 어, 어.
그래서 이제 상 갖다 놨으니까 오늘 밥 먹게 하려 이렇게, 예, 유광신 목사님하고 저 기도해 준다고 들어오라고.
유광신 목사님. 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한 권사님이랑 들어갔어.
아, 천천히, 천천히.
응.
아, 두 바퀴 돌았어, 지금.
그랬더니
여기가 두 바퀴면 이천 보여.
한 권사님 보고는 그러더라고.
천천히. 네. 자, 여기 서서 조금, 일로 와요.
예.
엄마 일로 와요. 일로 오세요. 자, 교회가 보이죠?
아이, 거기 갔다 가지 몰라.
일로 와요.
거기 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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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
일로 와요. 아니, 일로 와요. 교회가 보여, 여기. 교회 봐봐요.